지금은 새벽 열두 시 육 분. 굉장히 컴컴하고요. <laughs> 저는 갑자기 오늘 짜장 떡볶이를 먹었으나 새벽이라 그런지 배가 고파서 시리얼과 지금 붕어빵을 굽고 있습니다. 근데 뭔가 또 배고파서 과자랑 이걸 또 줍줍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조금 이따 만나요. 안녕! 새벽 열두 시 십삼 분 야식입니다. 후후. 이거는 팥 붕어빵이고요. 미니 붕어빵입니다. 팥이 안에 들어있어요. 요렇게. 그리고 시리얼도 가져왔고요. 모자랄 것 같아서 또 가져왔어요. 그리고 아까 초콜릿도 두 개나 먹었답니다. 하하. 아, 그리고 음료는 마운틴듀입니다. 아까 너무 탄산이 마시고 싶어서 그 vending machine에 내려가서 마운틴듀를 사왔어요. 근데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.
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 어머, 이게 무슨 일일까? 나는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쿠키고요. 우유를 더 리필해왔어요. 사실 아까 이거 두 번이나 더 말아먹었거든요. 급격하게 양이 줄었지만 괜찮습니다. 뭐 살은 나중에 빼죠. 아마 또 한 세 번 또 말아먹을 것 같아요. 지금 시각은 어머 한 시네요. 이런 오전, 아니 뭔 소리야. 새벽, 어? 오전 맞나? 모르겠다. 아무튼 한 시입니다. 와, 와, 네 번을 말아먹었더니 이거 실화인가? <laughs> 와, 배 터질 것 같아. 네 번을 말아먹었더니 아까 이, 이렇게 많았던 거 다 어디로 갔어요? <gasps> 미쳐버렸다. 와우. 잘 먹었습니다. 아무래도 입이 터진 것 같습니다. 제가 미쳤지요. 이거는 민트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벌써 두 번째 구매인데요. 민트 and 다크 초콜릿 들어있는 거고요. 그것도 킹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chewy 그래놀라 바인데 쿠킹 크림 맛입니다. 제가 미쳤나봐요. 지금 한 시 이십육 분인데 지금 배가 살짝 터질 것 같은데 멈출 수가 없어요. 이놈의 폭식증.
현재 시각 새벽 여섯 시 오십사 분. 전 지금 어딜 가냐면 가쁜 장을 보러 갑니다. 갔다 와서 일을 하러 장을 보러 가보겠습니다. 아, 뭔 소리지? 잠시만요. 장을 보러 갔다 와서 잠을 자고 일을 가겠습니다. 그렇죠. 제정신이 아닌가 봐요. 새벽이라 그런지. 아까 오후 세 시 일어나서 밤을 샜습니다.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. 뿅! 지금 저는 나왔습니다.
지금 아침 일곱 시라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새벽 일곱 시에 깨어있는 이유는 이따가 곧 밤, 밤 뭐였더라? 밤 일곱 시 출근을 해야 해서. 근데 제가 아까 마운틴듀를 마셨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마운틴듀에 그 카페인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카페인이 들어있어가지고 그걸 마셨더니 잠이 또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잠을 안 자고 아까 또 새벽 한 시에 야식을 먹었지 않았습니까? 제가 원래 뭘 먹으면 잠을 못 자는 성격이거든요. 그래서 결국 이렇게 이따가, 이따가 저녁에 마실 에너지 드링크를 사러 가쁜 마트에 갑니다. 네, 맞아요. 제가 아이에스에프제이라서 원래 이런 플랜적인 걸 좋아하는데 오늘은 제가 좀 P로 살아보려고 합니다. P의 life. 사실 어제부터 P의 life를 살긴 했었죠. 그거 보면 가끔씩 제가 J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어쨌든 곧 마트에 도착합니다. 기다려주세요. 곧 도착합니다. 제가 갈 마트는 여기에요. 일곱 시에 연다고 해서 오픈런 합니다. 다른 데는 한 곳 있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여기는 육 분밖에 안 걸립니다.
에너지 드링크를 찾았어요. 제가 인터넷에서 본 제비아 제품입니다. 일단 세 개를 골랐습니다.
제가 케이크랑 디저트는 지나칠 수가 없어서 맛있는 거 엄청 많아요. 색깔 완전 이쁘지 않아요? 스트로베리래요. 으악! 참을 수가 없다. 장보기 끝. 다시 아파트로 가보겠습니다.
오늘자 하늘 완전 예쁘죠? 하늘의 구름이 정말 예쁩니다. 그럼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드디어 침대에 들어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 토끼는 뭐냐고요? 저희 아빠가 사주셨어요. <clears throat> 하지만 토끼가 좀 너무 심하게 많아서 반대로 쓰고 있습니다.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. 다 토끼거든요. 전체가 다 토끼. 어쨌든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육 분입니다. 어머 깜짝이야. 왜 저래? 카메라가 잠깐 이상해졌어요. 어쨌든 저녁 아니고 아침 여덟 시 육 분이고요. 이따가 일어나서 만나겠습니다. 안녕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뭔가 지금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뿅!